자, 이월 이십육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버핏투자 영재학교 일 기, 응? 학생인 세연군이 왔는데 오늘 뭐 했어? 뭐 봤어?
어, 상관없는데 보고 있는 거 있었어요.
어, 보고 있는 거 뭐?
그거 하나 금융지주, 금융지주.
하나 금융지주?
네.
이거는 왜 골랐지?
이게 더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이중바닥 돼가지고.
어, 여기랑 여기랑 이제 이중바닥 되지.
네, 그거.
이거 내일 보자. 응?
네.
세연이는 내일 요거 할 수 있을려나? 집에서 매매해.
네.
요거. 음. 요거에서 이제 내일 와서 이게 혹시나 더 떨어지고 올라가면 육십 분에서도 시그널을 날 거니까, 음, 요거 보고 또
또 그리고 어 오스템 네.
오스템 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는
그것도 떨어지면 이중바닥이라서.
그치, 여기랑 여기랑 딱 이중바닥인데 몇백 원 차이로 지금 안 왔네.
네.
응?
그것도 보고 있어요.
요것도 내일 보면 되겠네. 하나금융지주하고 오스템 임플란트. 어. 요것도 내일 킵해놓고 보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세빈.
이오테크닉스.
이오테크닉스.
네.
이오테크닉스. 이거 어때요? 여기 전고점 맞지? 그지? 딱 전고점 닿지? 안 닿나?
저는 매수 divergence 하나밖에 못 찾고 연속.
전고점 있고 이평선 지지 있잖아.
네, 이평선.
그리고 오늘 뭐 났어?
맞아요.
육십 분에서. 이렇게 시그널 났지?
음.
어?
네.
어.
저는 아침에 시카 털리고 안 들어갔어요.
아, 아침에, 아침에 코피 터졌어?
그만 아홉 시 삼십사 분에요.
어? 오 분짜리 보면 요거 나올 때 오 분짜리도 같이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야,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시그널이 나올 때 같이 들어가면 스탑이 짧다 그랬잖아.
아, 전 털린 정도.
여기서 잡으면, 여기서 이런 데서나 여기 잡으면 어디 스탑 나. 요 밑에다가만 놔도 돼. 굳이 여기다 놓을 필요 없이. 응?
음,
음. 그러니까 전고점에, 어, 이평선 지지 나오니까 이것도 보시면 되고.
음.
배운 거 바로 나오죠. 네, 또.
그러니까 아직 안 말했는데요?
음, 해봐.
이오테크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아홉 시 삼십사 분에 구만 구천구백 원에 들어갔어요.
어, 쏘리, 쏘리. 나 혼자 떠들었네? 어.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아, 십만 원, 여기에.
네.
아,
근데 아홉 시 삼십구 분에 구만 구천육백 원에 털렸고요.
털렸어. 구만 구천육백 원에.
네.
야, 그래도 새 튀김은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잘했어. 음, 음,
그래도, 아니, 그래서 이제 불굴의지로 다시 구만 구천오백 원에 들어갔어요.
열고 했구만.
사십이 분에.
음,
그리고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십만 원으로 매도했어요. 반을.
아, 반을.
네. 근데, 아, 좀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구만 구천사백 원에 매수를 다시 다섯 주를 하려고 했고, 그러고 다시 구만 구천백 원에 털렸어요.
음, 음, 음,
했고, 구만 구천백 원에 털려서 안 들어갔습니다.
음, 음. 또,
그리고 한솔케미칼이요.
음, 이거는 오픈 채팅방하고 저 그 시스템 설치하신 분들한테도 해놓은 건데, 음,
얘도, 얘는 좀 열 시 육 분에 구만 사천오백 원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안 사지, 네.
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왜 들어갔는지 이제 이유를 보여줘야 되니까.
네네.
이거 보면 여기도 뭐예요? 전고점이죠. 전고점에 뭐야? 이평선 지지지, 주봉에서. 어? 그러니까 그 백오십이 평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육십 분봉 보면, 어, 시그널은 어제 나왔네.
이게 전고점이에요?
오늘은 안 나오고. 아니, 아니. 주봉 보면 쭉 내일 더 빠질 수도 있어.
아, 네, 네.
그지? 그러니까 일봉을 보면 이게 전고점이 아닌데 주봉을 보면 이게 그냥 하나의 웨이브잖아, 이게.
맞아요, 이거.
그지? 어?
네.
그렇게. 응? 일봉을 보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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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들이 있어서 전고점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주봉 보면 그렇게도 보이니까.
음.
그래서
그래서 열 시 육 분에 구만 사천오백 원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이 주, 두 주밖에 매수가 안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열 시 십 분에 구만 오천백 원에 그냥 다 팔았죠?
음,
그리고 다시 열 시 이십이 분에 살려고 했는데 또 구만 사천오백 원에 한 주밖에 안 샀어요.
음,
열 시 이십오 분에 그냥 구만 오천 원에 팔고 더 안 했어요.
잘했어. 어, 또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요. 네.
음.
열 시 이십육 분에
자, 이것도 어제가 전고점에 뭐였어?
이평선.
그지?
네.
어제 전고점에 이평선 지지였는데 오늘도 어제 저점하고 비슷한 가격대 이렇게 와 있잖아.
저점, 어제 저점이랑 똑같았어요.
그지?
네.
어, 그리고 육십 분봉 보면 어때? 오늘 시그널 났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오 분 갖고 플레이는 어떻게 했나?
그래서 열 시 이십육 분에 이만 사천오백 원에 들어갔어요.
음. 이만 사천오백 원 여기.
네.
음.
그리고 삼십칠 분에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반 팔았어요.
어.
근데 오십 분에 이만 사천오백 원으로 손절을 올려놨더니 네, 매도됐어요. <laughs> 전량.
어, 어.
그리고 다시 열 시 오십육 분에 이만 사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그러고 열한 시 십오 분에 이만 사천칠백 원 반 팔고 열두 시 팔 분에 이만 사천팔백 원 또 거기에서 반 팔고 이, 열두 시 삼십칠 분에 이만 오천 원 그냥 다 팔고 나왔어요.
어. 음. 음. 어. 어, 잘했네.
그러고 다우기술이요.
또 다우 기술?
네.
이건 얘기 안 했는데?
그거 이미 그 장대표님 안 계실 때 사, 사고 쳐놓은 거.
어, 이, 이미 사고 쳐놓은 거야?
<laughs> 네.
어.
그래서 아, 열, 열 시, 열 시,
오.
음.
열 시 사십육 분에
음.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들어갔어요.
어, 들어가긴 잘 들어갔네.
근데, 근데 이거 걸 왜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그냥 호다닥 팔아버렸어요. 열 시, 열 시 오십삼 분에 칠천 원에 팔고 한 틱이어도 이익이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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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닥 팔았어? 어.
열두 시 삼 분에
야, 이게 어제 이중바닥이었는데 오늘이 처음 이중바닥이 아니잖아.
네, 네,
그지? 여기 보면 어, 얘기한 거 맞아. 여기 이렇게 있잖아.
네,
응? 주봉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주봉 온 가격이 오늘 처음 온 게 아니라 어제도 이중바닥이었단 말이야.
네, 네.
오늘 생소하게 예, 한 게 아니라 어제부터 이중바닥이었기 때문에 응?
그래서 아직, 아직 남았어요.
음.
열, 십칠만 원에 팔았거든요, 반을.
만 칠천 원에 음.
응.
네. 그러니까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사서 십칠만 원에 팔고, 십칠,
어. 만 칠천 원에
만 칠천 원에.
그러니까 만, 아, 그쵸. 만 칠, 아니, 만 칠천 원에 팔고, 만 칠천오십 원에 팔고, 만 칠천백오십 원에 다 팔고 나왔어요.
음. 음. 어.
오.
그래. 호다닥 잘 팔았네. 누가 쫓아와?
네, 그래서,
어.
아예 혼나서, 아, 이거는 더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어. 야, 내가 언제 혼냈니? 어제가 이중바닥이라 그랬는데. 음, 또
그 롯데 정밀화학도 이것도 사고치고 <laughs> 여쭤봤더니 <laughs> 정밀화학.
롯데.
계속 나오네.
어.
그것도 열한 시 사십일 분에 삼만 육천백 원에 들어갔어요.
어. 음.
그래서
들어가긴 잘 들어갔네. 어.
열두 시 이십칠 분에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그냥 다 팔고 나왔어요.
음.
이것도 잘못 들어갔다고 하셔서.
음. 음. 아니, 들어가고 나면 일단 안 깨지고 나오는 게 중요해. 뭐 잘못 들어가건 잘 들어가건.
네, 그래서
응?
어떤 뭐 감이 있어서 이렇게 들어가신 건가요?
어, 이중바닥이라고 지금 착각하고 들어간 거래. 아닌데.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하나밖에, 그러니까 증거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니, 뭔가 감이 있어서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다른 증거도 되나요? 하고 증거 두 개지 않을까요? 했는데, 증거가 하나밖에 안 된다고 하셔서, 그 에스원.
음. 그래서 에스원.
네.
어, 음,
열세 시 칠 분에 팔만 천백 원에 들어왔거든요.
어, 어,
근데 그 매도를 올려놨더니, 손절을 올려놨더니, 팔만 천사백 원에 팔렸어요.
음,
그래도 이익 보고, 이익이긴 이익이더라고요.
음, 어, 그치.
몇십 원이어도.
어, 어, 잘했어.
그렇게 하고 끝났어요. 손절을 그렇게 올려놨더니. 그리고 아모레 퍼시픽.
오늘 죽는 날이었구만. 아모레 퍼시픽. 음, 음.
열네 시 십이 분에 십칠만 천 원에 다섯 주 매수했고요.
백오십 평선 닫고 십칠만 천 원에.
네, 열두 시, 열네 시 십이 분에.
음, 음,
그래서 열다섯 시 십오 분에 네 주 다 팔고 한 주만 남겨두고 칠, 십칠만 이천 원에 다 팔았어요.
음,
아니, 한 주만 남겨두고 팔았어요.
음, 음. 스탑은 어디 있는데?
스탑을 아직 그거 그냥 그 자리에다 뒀어요. 만 십육만 구천오백 원.
그 자리가 어딘데? 이제 여기도 십칠만 오백 원으로 올려도 되겠지. 여기서 오 분 모이는 패턴이 나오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 이렇게 빠지면, 응?
음,
빠지면 여기나 여기나 십육만 구천오백 원이나 또이또이라 이거야.
쉽게, 네.
그럴 바에 뭐하러 스탑을 길게 놔. 요거는 이제 내일 되면 이중바닥에 올라가면 뭐가 돼?
음,
음.
레지스턴스 되겠지.
레지스턴스.
백오십 평선 지지되고.
네.
음. 끝.
끝입니다.
음, 희동.
저는 오늘 하나 산 게가 없는데요.
한 게 없어?
예.
오.
기다렸는데 다 올라가 버려.
그래도 마이너스 안 난 연속 칠 일째네.
예. 아,
응?
그럼요. 마이너스 안 난 게
그건 아니야?
예?
어디예요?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닌데요.
다 털려갖고?
예, 제가 월요일 날 이제 개파라 간 게 있고요.
월요일, 화요일 날? 음, 음,
현대건설도 잘못 들어가가지고
음, 월요일 날 들어갔어?
그거는 금요일 날 들어갔었는데요. 그때 한번 육십 분봉 시그널 보고 들어갔는데 스탑이 좀 커가지고 먹는 건 조금 먹는데 털리니까요.
어, 어, 그래.
막 팍팍 털리니까 뭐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포지션 잡고 가는 게 좋겠다는 게 느껴지지? 마음 편하게.
예.
어.
너무 욕심이 부렸던 것 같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